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사실은 우리 이형우 목사님은 우리 지역사회에서나 우리 교회에서는 너무나 잘 알려지신 분입니다. 그래서 뭐 프로필을 따로 우리가 개인적으로 받을 필요도 없고 그냥 인터넷에 우리 이형우 목사님에 관한 프로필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천구백삼십구 년 일본 고베에서 출생을 하셨다. 그렇다고 일본 사람은 아니다. 그리고 우리 한일장신대학교 이 대 총장을 연임하신 목사님이십니다. 여러분이 삼십구 년생이라고 그랬으니까 연배가 대충 짐작이 가시지만 보시는 바와 같이 매우 정정하시고 건강하시고 그러십니다. 그래서 오늘 특별히 이분은 제가 알기로 저는 저도 사실은 오늘 초면이에요. 어, 저 같은 사람이 뵐 수 있는 그런 분이 못 돼서 실제로 오늘 본 건 처음이에요. 그래 내가 오늘 나비 넥타이를 왜 맸냐? 나는 그저 뽀이다, 어, 서비스, 서비스다, 이런 정도. 오늘 내가 나비 넥타이를 맸습니다. 오늘 귀한 목사님 오늘 오셔서 말씀을 전해주실 거예요. 이분은 방금 와서 말씀을 해주시는데 십 년 동안 거의 어디가 설교를 하지 않으셨다고 그래요. 그 얘기는 뭔 얘기요? 오늘 너무나 귀한 십 년 만에 처음 듣는다는 얘기요. 이게 자주 없다. 자주 설교를 못 듣는다. 이분은 여러분 제가 간단히 하나만 마지막 소개해드리면 제가 안 만나해도 어, 아시는, 제가 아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 이분이 영화, 문화예술 쪽에 아주 우리 지역사회 아주 어, 무슨 영화제 위원장을 맡으실 정도 그런 쪽에 아주 탁월한 어, 그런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오늘 말씀도 제가 굉장히 듣지 않는 그런 귀한 본문을 선택해 주셔서 우리에게 말씀을 전해 주실 때 아주 특별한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있을 것이다. 오늘 목사님이 단에 서시는 시간까지 우리가 아는 대로 저 위쪽 방식의 스타일로 박수를 계속 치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나오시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가 평소에 들을 수 없는 귀한 말씀을 전해주신 이영우 목사님. 그런데 왜 설교 끝나고 박수 쳐요? 나 때는 박수 안 치는 것 같은데. 진정한 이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참 심도 있는 깊은 말씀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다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이백십팔 장 우리 찬송합니다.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날 미워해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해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버려 죽으셨다. 속죄를 사랑하는 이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드려진 예물 위에 제가 봉헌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여기까지 왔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십자가 대속의 은혜로 영원한 구원을 약속하신 주의 은혜에 감사하여 이 시간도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 주께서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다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는 세상의 시류에 따라 살아가면서 진정한 나의 이웃이 누구인지를 내 마음이 내키는 대로, 이 시대가 바라고 원하는 대로 평가하며 그들과만 나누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처럼 진정한 우리의 이웃이 누구인지, 진정 우리가 살피며 섬기며 돌봐야 될 일이 누구인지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복음으로 알게 하신 그 은혜가 크신 줄 압니다.
오늘 그 뜻을 받들어 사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물이 생명을 살리는데 그 생명이 참 이웃들의 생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주님의 뜻을 쫓아 사는 우리들에게 하나님 곳간이 마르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심령이 늘 사랑과 은혜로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복이 세상의 어떤 물질적인 복보다도 하나님이 주신 큰 은혜와 사랑의 복인지, 복임을 다시 한번 깊이 깊이 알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 우리로 하여금 풍성한 은혜, 차고 넘치는 세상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한 귀한 열매로 넘쳐나게 해주실 줄 믿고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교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특별히 사랑으로 옆 사람으로 인사 먼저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이렇게 오늘 예배는 오늘 우리 함께하는 교회 창립 삼십삼 주년 감사 전교인 부흥 수련회 진행 중에 있습니다. 모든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은 특별히 예배를 드리면 오늘 뷔페로 점심 식사를 나누니까 그 세팅을 하는 시간에 전 교인이 이 자리로 가급적이면 아마 저쪽에서 찍어야 이 배경이 될 것 같아서 오늘 기록사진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예배 마지막 시간에는 우리가 오늘 비전을 품고 있는, 어, 뒤 건물 앞에 나가서 오늘 전부 다 그곳에서 예배 다 마치고 사진을 찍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다음 광고는요. 오늘 넘겨주세요. 제가 주보를 우리 목사님이 갑자기 그냥 기도하고 끝나가지고 막 올라와가지고 저걸 보고 하니까 오늘 귀한 말씀을 전해주신 참으로 귀한 우리 이형우 목사님 앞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오늘 안타깝게도 이 자리에 꼭 참석하고 싶었는데 그 병원에 어쩔 수 없이 입원하신 분이 계세요. 이영식 집사님께서는 저는 말씀드린 골절을 입으셔가지고 어, 이 오래됐는데 아마 그 감각이 우리와 달라서 부러진지를 모르셨대요. 그래서 오늘 꼭 오고 싶은데 의사 선생님이 말렸다고 그러고 우리 이은희 전도사님께서도 어, 지금 병원에 계신데 꼭 이 시간에 참석하고 싶은데 못해서 미안하다고 전화가 왔는데 미안한 일은 아니고 우리 장미경 성도님께서도 또, 음, 입원하셨다가 중환자실 계셨다가 일반 병실로, 어, 옮겼다고 그러고 우리, 어, 최은희, 어, 성도님께서도, 어, 쓸개 제거 수술을 하셔서 오늘 꼭 오고 싶은데 못 오셨다. 그래서 제가 특별히 이 네 분은 그 경품함에다 이름을 쓰라고 그랬어요. 넣었어요. 그러니까 혹시나 여러분이 또 그, 그분 이름이 또 나오면 또 없어요! 그런 거 하지 말고, 네 분은 특별히 혹시나 경품을 주시면 오늘 그분들을 드리는 걸로. 괜찮겠죠? 네, 그래요. 그리고 여러분이 항상 기도하시고 어, 협력하신 우리 선교복지관 건립을 위한 헌금이 오천삼백이만 원 누적으로 쌓여 있습니다. 조속히 하나님 은혜 가운데 이루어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찬송합니다. 오백이십팔 장 우리 찬송하겠습니다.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음성 부드러워 문 앞에 나와서 사면을 보며 우리를 기다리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간절히 오라고 부르실 때 우리는 지체하랴. 주님의 은혜를 외양이 받고 못 들은 채 가려나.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세월이 살같이 빠르게 지나 쾌락이 끝이 나고 사망의 그늘이 너와 내 앞에 뚫리며 가리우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영원한 길이 있어. 죄 많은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영접해 주시겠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예수 그리스도의 군병과 총으로 봉사와 선교의 사명을 다하기 위하여 세계 속으로 나아갈지어다.
아멘. 주여 함께.
이제는 우리 주 예수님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사랑의 역사가, 은총의 역사가 삼십삼 년을 맞이하는 창립된 이 함께하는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